평생학습 어울림 한마당은 늘 배움, 늘 기쁨, 늘 행복이란 주제로 10월 16일 오늘부터 3일간 이곳 제천체육관에서 개최되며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배움을 통해 새로운 나를 찾는 기쁨과 나눔을 통해 변해가는 행복한 학습도시를 위하여 흘려온 땀방울만큼 아름다운 무대를 장식하는 자리입니다. 풍요로운 가을날 평생학습 어울림 한마당에 참여하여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성단체 회장 박화자입니다. 놀이와 여가, 즐거움, 그리고 배움. 사람들은 열정적으로 무엇인가를 얻고자 하고 이를 통해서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지금 이 시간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의미 있는 배움터인 평생학습의 깊이와 높이를 더해줄 제8회 평생학습 어울림 한마당 개막을 선언합니다.
주민자치센터 운영 유공자에 대한 도지사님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은 이근규 시장님께서 전수하시겠습니다. 표창장 제천시 수산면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 김명수. 귀하께서는 평소 주민자치 발전을 위해 헌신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충북, 행복한 도민 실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4년 10월 16일.
표창장 제천시 교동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 전대서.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 주민자치원장 협회장 박창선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뜻깊은 행사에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젠 100세 인생이 현실로 다가오면서 평생학습은 학습의 보충이나 취미와 교양오락 생활의 연장이 아닌 평생을 살아가기 위한 의미가 되었습니다. 올해로 8번째를 맞는 평생학습 어울림한마당 행사는 시민이 행복한 도시 제천을 만들기 위해 시민 참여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축제입니다. 배움의 길 위에서 늘 배움, 늘 기쁨, 늘 행복의 슬로건으로 개최되는 평생학습 어울림 한마당에서는 바쁘고 힘든 일상을 털어버리고 학습으로 소통하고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 학습의 성과물이 공동체 발전에 기여함과 동시에 삶을 풍요롭게 하는 밑거름이 되는데 기여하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행사가 시민 모두가 축제의 주인공이 되어 배움을 통해 성장하고 나눔을 통해 변화와 꿈이 있는 도시 제천을 만들기 위한 모두 함께하는 한마당 잔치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올해까지 이어지는 알찬 행사에 주위의 많은 분들을 함께할 수 있도록 많이 홍보해 주시길 바라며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 100세 시대를 살면서 시민 모두가 평생학습 과정을 통해서 화합하고 따뜻하게 서로 이웃 간에 손잡고 오손도손 잘 살 수 있는 그런 제천 시민사회 공동체를 만든다는 것이 무엇보다 자랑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천시의회 부의장 양순경입니다. 먼저 늘 배움, 늘 기쁨, 늘 행복이라는 주제로 올해로 8번째를 맞는 제8회 평생학습 어울림 한마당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 준비를 위해 많은 수고를 해주신 제천시 주민자치위원장 협의회 평생교육협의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제천교육지원청 교육장 이성화입니다.
정겨운 가을이 익어만 가는 이 귀한 시간에 뜻깊은 제8회 평생학습 어울림 한마당을 이 귀한 장소에서 갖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뜻깊은 행사가 있기까지 수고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